13번 AB와 AC가 같고 이등변 삼각형이고 BC는 6, 각 A는 36도. 자, 이등변 삼각형의 꼭지각이 36도이니까 180도에서 36도를 빼면 144도. 그럼 밑각이 72도씩이죠. 72도, 72도. 근데 72도인데 또 두 개로 나뉘었으니까 36도씩. 그러면 이 위에 있는 삼각형이 36도, 36도. 그럼 이등변 삼각형이죠. 그래서 이변의 길이와 이변의 길이 같습니다. 또 36도, 72도. 그럼 이게 72도죠. 그럼 다시 이변의 길이와 이변의 길이 같죠. 그래서 6이 되니까 여기도 6이고 여기도 6이죠. 그 다음 이쪽 변의 길이 모르니까 A. 그럼 이쪽이 6 더하기 A. 그래서 변의 길이를 다 찾았습니다. 이때 sin 18도. 그럼 sin 18도는 이 36도를 반으로 쪼개면 되겠죠. 그리고 18도라는 각이 있을 때 직각삼각형이 있을 됩니다. 그럼 이 꼭지각을 수직으로 2등분 해버리면 밑변에 3이 되고 여기는 18도가 되겠죠. 그래서 사인 값은 요 길이만 구해주면 됩니다. 그럼 이 길이는 곧 A를 찾으라는 얘기죠. 자, 그럼 A를 찾기 위해서 닮음을 이용합니다. 자, 작은 삼각형을 옆에다가 꺼내서 그려보면 여기가 A, 여기가 6이었죠. 그래서 이 작은 삼각형이 밑에 각이 72도, 72도고 이 큰 삼각형도 밑각이 72도, 72도. 그래서 이 두 삼각형은 닮음입니다. 그 닮음비를 이용해서 자, 작은 삼각형부터 6대 A는 6대 A는 큰 삼각형 6 플러스 A 대 6, 6 플러스 A 대 6. 자, 내항끼리 곱하면 6A 더하기 A제곱은 6A 더하기 A제곱은 36. A제곱 더하기 6A 마이너스 36은 0. 자, 인수분해가 안 되죠. 그럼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근해 공식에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옆에 보기 봤더니 그쵸? 근해 공식에 넣은 것 같죠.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여기가 180입니다. 180. 그럼 180은 36 곱하기 5죠. 그래서 6루트 5. 2로 약분하면 마이너스 3 플러스 마이너스 3루트 5. 근데 마이너스 마이너스일 수는 없죠. 길인데. 길이는 음수가 없으므로 마이너스 3 더하기 3루트 5가 됩니다. 이 값이 A인 거죠. 이 값이 A니까 여기에 써보면 마이너스 3 더하기 3루트 5가 됩니다. 됐고, 사인 18도. 그럼 사인 18도는 아까 18도였고 직각이 지금 여기 있으니까 직각이 오른쪽 밑에 오게끔 그림을 다시 그려보면 여기 빗변의 길이가 6하고 마이너스 3 더하기 3루트 5. 그럼 3 더하기 3루트 5. 그다음 이건 수직으로 2등분 됐기 때문에 3이었죠. 3. 그럼 여기가 18도. 그럼 사인 18도는 3 더하기 3루트 5분의 3이죠. 3으로 약분하면 루트 5 더하기 1분의 1. 그 루트 5 더하기 1분의 1이고 이 루트 5 더하기 1분의 1을 유리화 루트 5 마이너스 1을 분모 분자에 곱합니다. 그럼 합차 공식에 의해서 4분의 루트 5 마이너스 1이 되겠죠. 그럼 4분의 루트 5 마이너스 1, 1번입니다. 좀 어렵죠? 인수분해가 안 돼서 근해 공식도 넣었고 삼각비도 나오고 피타고라스도 나오고 아주 복합적인 문제입니다. 14번 삼각형 ABC는 정삼각형이고 AB와 BD가 같고 CE가 같고 그 길이는 2고 AC는 90도일 때 EF의 길이는, 지금 EF는 여기죠. EF. 일단 여기서 ABC가 정삼각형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정삼각형이면 이 각들이 다 60도죠. 60도, 60도, 60도. 그 길이는 여기도 2, 여기도 2, 여기도 2, 여기도 2. 그럼 여기가 직각이니까 여기가 30도겠죠. 30도, 그다음에 여기 2. 수세발 내려주면 이렇게 30도 상태에서 이 길이가 2니까 여기는 1, 여기는 루트 3이 되겠죠.
특수각을 갖는 직각삼각형입니다. 직각삼각형이 한 각이 60도일 때 길이의 비가 1대 루트 3대 2, 1대 루트 3대 2. 그 다음 여기는 정삼각형이므로 꼭지의 각에서 밑변에 수선의 발 내려주면 여기가 또 1이 되죠. 1, 여기 2, 여기 루트 3. 그래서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하고는 합동입니다. 합동. 이 왼쪽도 합동. 이 세 개가 지금 합동이죠. 그 다음 삼각형 ACE. 이 ACE 삼각형은 직각 이두면 삼각형이죠. 한 각이 45도. 그러면 1대 1대 루트 2. 그러니까 2, 2니까 여긴 2 루트 2. 길이는 웬만한 건 다 구했죠. 이제 EF의 길이를 구하면 됩니다. 자, EF는 여기서도 닮은 비를 이용할 수밖에 없겠죠. 닮은 비 F, E, 그다음 여기를 뭐 G라고 할까요? FEG 이 삼각형과 F, A 여기를 H라고 하겠습니다. FAH. 그러니까 이 작은 직각삼각형과 이 큰 직각삼각형이 닮음을 이루고 있죠. 닮음은 이 높이로 합니다. 높이 1대 루트 3. 1대 루트 3. 은 선분 FE. 이걸 모르니까 우리 X로 놓으면 X 대 X 더하기 2 루트 2. 자, 내항의 곱은 루트 3x는 x 더하기 2 루트 2. X 이항하면 루트 3 마이너스 1x는 2 루트 2. X는 루트 3 마이너스 1분의 2 루트 2. 유리하면 되겠죠? 루트 3 더하기 1을 분모 분자에 곱합니다. 그럼 분모는 합차 공식 3 빼기 1 2분의 2 루트 2 곱하기 루트 3 더하기 1. 2가 약분되고 전개하면 루트 6 더하기 루트 2. 3번이겠죠? 자, 이 문제도 좀 어렵죠? 어렵지만 특수각이 나온 직각삼각형의 길이의 비와 그 다음 닮은 비 이걸 이용해서 적절하게 풀었습니다. 15번 원 O의 지름 AB와 이에 평행한 현 CD를 그었다. AB는 18cm이고 CD가 14cm일 때 X의 값은? 지름이 18cm니까 반지름은 9겠죠. 반지름이 9니까 이 OC를 연결하면 9가 됩니다. 9.
그 다음에 중심에서 현에 내린 이 수선의 발은 이 현을 수직으로 2등분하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 14cm였으니까 이쪽이 7이 되고, 그럼 x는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구해주면 됩니다. 빗변이 9, 9, 9 제곱해서 81, 7, 7에 49 빼면 32. 그럼 x제곱이 32. 그럼 x는 루트 32. 32는 16 곱하기 2죠. 4 루트 2. 2번입니다. 16번 BC는 O의 지름이고 BC가 O의 지름이므로 원주각 BAC는 직각이죠. 직각. AB 대 이 AB 대 AC는 3대 2이고, 근데 BC가 지금 지름인데 호 AB와 호 AC는 원둘레 정확하게 절반이죠. 전체 원주각의 합은 180도입니다. 중심각의 합은 360도, 원주각의 합은 180도. 근데 원주각의 전체 합이 180도인데 지름을 기준으로 반원이 되므로 원주각의 합은 절반인 90도가 되겠죠. 이 90도를 3대 2로 나눈 겁니다. 3대 2는 전체가 5니까 이걸 5로 나누면 18도가 되고, 3일 때는 54도, 2일 때는 36도가 되는 거죠. 그래서 호 AB, 이 호 AB에 대해서 원주각인 이 각이 54도, 호 AC 원주각인 이 각이 36도가 되는 거겠죠. 호의 길이는 원주각의 크기에 정비례하니까. 그 다음 BD와 DE와 EC가 길이가 모두 같다. 이 BD, DE, EC도 원둘레 정확하게 절반이죠. 그러니까 얘네 셋도 원주각이 90도입니다. 근데 이 셋이 길이가 똑같아. 그러면 원주각도 똑같아야지. 그러니까 3으로 나눠서 30도씩 나눠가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가 30도, 원주각 30도, 원주각 30도. 이때 x의 크기는 x는 여기 있고 이 x는 이 삼각형의 한 외곽이죠. 삼각형의 두 내각의 합은 한 외곽의 크기랑 같다. 이렇게 더했을 때 66도, x는 66도가 됩니다. 17번 내점 ABCD는 한 원 위의 점이고 AC와 BD의 교점을 P, AB와 DC의 연장선의 교점을 Q라고 하자. APD는 70도, AQD는 20도, 호 BC는 20cm일 때 호 AD의 길이는? 자, 여기 각도가 표현이 되어 있는데 나와 있진 않죠. 그래서 이 각도를 A라고 놓겠습니다. A.
그럼 이 각도가 호 CB에 대한 원주각이죠. 그럼 이 밑으로 호 BC에 대한 원주각인 각 D도 A가 됩니다. 그 다음 이 삼각형 QAC 삼각형에서 이 내각 두 개, 두 내각의 합은 한 외각의 크기랑 같다. 그리고 여기가 20도 더하기 A가 되죠. 다시 이 삼각형에서 두 내각, 내각의 크기 합은 한 외각이랑 같다. 20 더하기 2A가 70도가 됩니다. 그럼 2A가 50도니까 A는 25도가 되겠죠. A는 25도. 25도, 25도. 그러면 25도에 대한 원주각의 호의 길이가 20cm였던 거죠. 원주각의 크기가 25도일 때 호의 길이 20cm. 그럼 AD, 이 AD는 원주각의 크기가 20도 더하기 A. 그러면 45도죠. 45도. 그럼 45도에 대한 호의 길이를 찾아주면 됩니다. 원주각 25도일 때 호의 길이 20이었습니다. 그 원주각 45도일 때는 호의 길이는 이제 X가 되죠. 원주각의 크기와 호의 길이는 정비례하기 때문에 비례식을 세워서 계산하면 되겠죠. 자, 25 대 20은 이거 5로 약분되죠. 이 비이기 때문에 약분 가능하면 약분을 해서 숫자를 줄여서 최대한 작은 숫자를 만든 다음에 비례식을 사용하면 됩니다. 5로 약분하면 5대 4죠. 5대 4는 45대 X. 내항끼리 곱했을 때 180은 5x. 5로 나누면 36이 됩니다. 18번 두 직선 AF와 BE는 각각 ABC의 외접원의 접선이다. CB는 45도, 각 P는 63도, 각 X의 크기는. 자, 접선이란 말이 나오면 이 접선은 항상 원의 중심과 이루는 각도가 90도죠. 근데 그림에 원의 중심이 찍혀 있지 않습니다. 그러면 원의 중심과 이루는 각도가 90도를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접선이 이루는 각도를 타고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원의 삼각형이 이렇게 내접해 있고 그때 이 내접한 이 점들이 접점이 되면, 접선의 접점이 되면 이 45도가 요 위로 올라가죠. 45도.
그리고 여기 각도가 여기랑 같게 됩니다. 근데 이게 모르니까 이거를 뭐 y라고 할까요? Y, y. 그러면 이 큰 삼각형, 전체 큰 삼각형에서 y 더하기 45도, 63도, y 이걸 다 더하면 180도가 돼야겠죠. 더해보면 2y 더하기 63 더하기 45, 108는 180도. 그럼 2y가 72도야겠죠. Y는 36도가 됩니다. Y는 36도. 그럼 여기도 36도, 여기도 36도가 되고, 이때 x값은 이 삼각형에서 45도, 36도 더하면 81도. 그럼 x는 99도가 돼야겠죠. 99도 3번입니다. 19번 일부분이 떨어져 나간 원형의 무늬 기와가 고분에서 출토되었다. 이 무늬 기와를 원래 모양으로 복원하였을 때 그 둘레의 길이는, 이 기와가 원래 원이었겠죠. 그 원이었다면 원의 중심이 있을 테고, 원의 중심에서 현에 내린 수직 이등분선이 있을 테고, 이쪽은 반지름이 되겠죠. 그럼 반지름은 R, 여긴 수직, 요까지가 R이죠. 그럼 여기는 R-1 루트 5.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R의 값을 구할 수 있죠. 삼각형을 제대로 돌려서 그려보면 여기가 반지름 R, 여기가 루트 5, 여기는 R-1. 빗변부터 빗변의 제곱 R제곱은 R-1의 제곱 더하기 루트 5의 제곱. 전개해보면 R제곱 마이너스 2R 더하기 1 더하기 5. R제곱은 없어지고 2R을 이항하면 2R은 6, R은 3. 그럼 반지름이 3이니까 원래 원의 둘레는 6파이겠죠. 20번 원 O 위의 점 C를 지나는 접선에 점 A에서 내린 수선의 발을 P라고 하자. AB는 원의 지름이고 AB의 길이는 12, AP는 8일 때 AC의 길이는, 자, 접선이어서 원의 중심과 수직을 이루죠. 여기까지 수직을 이룹니다. 수직. 그리고 AB가 또 지름이었죠. 그럼 AB가 지름이니까 여기도 수직입니다. 지름에 대한 원주각은 수직이다. 그 접선이니까 여기 요 각도가 얘랑 같죠. 원에 삼각형이 내접하고 있을 때 여기 각은 여기랑 같고 이쪽 각은 얘랑 같습니다.
그럼 이 직각삼각형에서 직각인 각을 빼고 동그라미 X가 90도죠. 그럼 이 밑에 있는 직각삼각형도 직각을 빼고 동그라미니까 이 꼭지각이 X여야 됩니다. 그러면 이 밑에 있는 작은 직각삼각형과 여기 위에 있는 큰 직각삼각형은 AA 닮음이죠. 지금 각도 같습니다. 그럼 닮음비를 이용해서 이 작은 삼각형의 높이가 8, 요변을 A. 그러니까 8대 A는 큰 삼각형에서도 높이 A, 여기 12, A 대 12. 내항끼리 곱해서 A제곱이 96. 그럼 A는 루트 96. 96은 16 곱하기 6이죠. 16 곱하기 6. 그때 16이 4의 제곱이니까 4 루트 6. 그래서 AC 길이는 4 루트 6입니다. 21번 육각형 ABCDEF는 원 O에 내접하고 각 BOC는 50도, 각 EOF는 76도일 때 BAF 더하기 CDE의 크기는, BAF는 요 위에 각이고 CDE는 이 밑에 각이죠. 그리고 육각형이 나왔는데 원에 내접하는 삼각형 아니면 사각형만 그 각도를 알 수 있지 오각형, 육각형은 알 수 없다고 그랬죠. 그럼 알아내려면 육각형을 잘 잘라서 삼각형과 사각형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럼 보조선을 잘 그어야 되는데 보조선은 이 중심각 50도가 나와 있죠. 그럼 중심각 50도가 나와 있으면 원주각은 25도입니다. 그럼 보조선을 잘 그어서 원주각을 잘 표현해 줍니다. 호 BC에서 중심각이 50도, 그 다음에 원주각은 이렇게 AC를 연결하면 되겠죠. AC를 연결하면 여기 각도가 25도. 76도도 마찬가지. 중심각이 76도니까 원주각 이렇게 연결하면 요 원주각이 38도. 그럼 보조선 이렇게 걷더니 ACDE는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이 되죠. 이때 여기 전체 각과 그다음에 남은 각 이걸 두 개 더했을 때 180도가 됩니다. 원에 사각형이 내접하면 마주보고 있는 두 각의 합은 180도죠. 그래서 이렇게 두 각의 합이 180도, 옆에 25도, 38도, 180 더하기 25 더하기 38도, 180 더하기 63이죠. 243도가 됩니다.
22번 원 O는 삼각형 ABC의 외접원이고 원 I는 내접원이다. BC는 이제 지름인데 지름이 6일 때 원 I의 반지름의 길이는 1일 때 삼각형 ABC의 넓이는, 내접원이 나온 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이 따로 있죠. 2분의 1 반지름 곱하기 세변의 길이 합. 이 공식은 고등학교 3학년 수능에까지 나오는 공식이에요. 그러니까 매우 중요하죠. 학교 시험에서 출제 안 할래야 안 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출제가 되겠죠. 다시 그림을 보면 BC가 지름이니까 이쪽 각이 지금 직각입니다. 지름에 대한 원주각은 수직이죠. 원의 중심으로부터 이 변이 지금 접선이죠. 그 접선이니까 또 수직입니다. 여기도 접했으니까 수직. 그럼 이 사각형은 정사각형이죠. 한 변의 길이가 1인 정사각형. 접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와 B에서부터 이 접점까지의 길이는 똑같죠. 이 길이가 일치합니다. 접점으로부터 C까지, 접점으로부터 C까지 이 길이도 일치하죠. 이렇게 길이가 같기 때문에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를 알 수 있죠. 이쪽 변과 이쪽 변의 합이 6이죠. 그럼 여기와 여기 합도 6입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6, 여기 6, 그 다음에 여기 2, 6, 6, 2. 그럼 14죠. 14. 반지름은 1이었고 그러면 넓이는 이제 7이 되는 거죠. 23번 두 원 O와 O'이 서로 외접하고 두 원의 반지름의 길이는 각각 12, 3이다. 두 원에 공통으로 접하는 접선 PA, PB가 원 O와 만난 점을 AB라 할 때 이 AB의 길이는, 그림을 보면 반지름이 표현이 잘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여기 접선이 수직이죠. 접선이니까 수직, 여기도 수직. 그리고 원과 원의 중심을 연결해 보면 이렇게 되고 여기도 수직이죠. 원의 중심으로부터 현에 내린 수선의 발은 그 현을 수직으로 2등분한다. 그리고 요거를 P까지 그냥 연결해 버립니다. 이렇게 연결하면 정확하게 P에 닿습니다. 일직선이 딱 되는 거예요. 중심, 중심, P까지 일직선이 딱 됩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요 삼각형, 작은 삼각형이죠. 그 다음에 이 큰 삼각형, 이 둘은 모두 직각삼각형인데다가 닮음이죠. 그럼 닮음비를 이용해서 길이를 찾아내야 되는데 이쪽 변에 대한 길이의 정보는 하나도 없죠.
그리고 이게 높이가 3대 12. 그러니까 이 작은 삼각형과 큰 삼각형은 닮았죠. 1대 4로 닮았습니다. 그리고 이쪽 길이는 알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12가 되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3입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P까지 모르는 거죠. 이 모르는 부분을 A라고 놓으면 작은 삼각형에서 빗변은 A, 큰 삼각형에서 빗변은 A 더하기 3 더하기 12, A 더하기 15. 이게 아까 닮은 비 3대 12, 1대 4였죠. 닮은 비 1대 4, 1대 4. 내항끼리 곱해서 A 더하기 15는 외항끼리 곱하면 4A, 15가 3A. 그럼 A의 길이는 5가 됩니다. 여기 5죠. 그래서 A의 길이 찾았는데 아까 물어본 거는 AB의 길이었죠. AB. 그럼 AB의 길이를 찾아야 되는데 직각삼각형을 봤더니 직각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죠. 그 직각이 두 개인 삼각형이니까 꺼내서 그려보면 이런 삼각형입니다. 12, 이쪽이 12고 이쪽은 아직 모르죠. 여기 모르고 여기도 모르고 그다음 이쪽은 12, 3, 5. 그럼 20이죠. 20. 이렇게 직각을 두 개를 포함하고 있는 직각삼각형에서 공식이 4개 있었죠. 첫 번째 공식, 이 제곱은 이변의 길이 제곱은 이거 곱하기 이거, 이변의 길이의 제곱은 이거 곱하기 이거, 이변의 길이의 제곱은 이거 곱하기 이거. 위에 거 두 개 곱한 거는 밑에 거 두 개 곱한 거. 이거를 이제 소공식이라고 합니다. 소. 글자가 소처럼 생겼죠. 위에 거 두 개 곱하면 밑에 거 두 개 곱한 거랑 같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소공식으로 풀어야 됩니다. 이 나머지 한 변은 직각이기 때문에 피타고라스 정리로 구할 수 있죠. 12, 16, 20, 12, 16, 20 됐고, 그 다음 이 길이는 소공식 12 곱하기 16은 12 곱하기 16은 x 곱하기 20. 약분하면 되겠죠? 4로 약분하면 3, 4로 약분하면 5. 그래서 x는 5분의 48. 그래서 x의 길이는 5분의 48인데 요만큼이죠. 근데 이쪽과 이쪽은 길이 같기 때문에 두 배를 하게 되면 5분의 96이 됩니다. 중학교 2학년 때 배웠던 직각을 두 개를 포함하고 있는 이 직각삼각형에서 공식이 4가지, 이것도 고등학교 때 계속 나옵니다.